네, 안녕하세요. 두리티비입니다. 아, 평택 브레인시티에 나와 있고요. 어, 여기 이제 남측의 산업단지 쪽입니다. 아, 사 차 산업혁명의 중심 글로벌 지식기반 도시. 아, 이쪽은 말 그대로 브레인들만 들어오는 브레인시티거든요. 산업단지가, 어, 최첨단 산업으로 다 조성이 돼요. 네, 산업단지에 와 있고요. 네, 이쪽에 보시면 아직까지 지금 토목공사 진행 중인 걸로 볼 수가 있습니다. 산업단지 쪽은. 네, 이쪽도 산업단지고요. 어, 이쪽도 산업단지. 그 저 멀리 그 흰색 펜스가 쳐진 지역이, 어, 상업지역하고 주거지역이 모여있는, 어, 단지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저 하얀 펜스 쪽, 그쪽에 이제 아파트 단지, 공동주택 단지가 열 개 정도 들어오고요. 어, 일반 그 단독주택 용지도 들어오게 됩니다. 어, 잘 안 보이시겠지만 저 멀리 그 한국복지대학교가 보이고 있는데요. 이름이 바뀌었습니다. 삼월 일일부터 한경대학교, 어, 평택 캠퍼스 이름 바뀌었고요. 이 펜스 너머가 그 아주대학병원 들어온 자리입니다. 아, 아주대학병원이 아시다시피 뭐 오백 병실 정도, 어, 들어온 걸로 예정이 되어 있고요. 어, 이천이십칠 년도 정도, 어, 완공 예정이라고 합니다. 어, 브레인시티의 그 토지에 관심이 있거나 하신 분들은, 어, 저한테 그 메일 주시면은, 어, 토지 매매 관련해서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여기 상당히 그 피가 많이 올랐다가, 어, 요즘 그 금리 때문에, 어, 많이 좀 내려간 상태거든요. 그래서 지금 저가 급매물 위주로 매매가 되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매매 관심 있는 분들, 어, 연락 부탁드리고요. 참고로 이쪽에 그 조만간에, 어, 상업지역이니까 한 저 정도 될 것 같아요. 어, 저쪽에 이제 그 상업단지, 아, 상업지역에, 상업지역에 이제 주상복합도 어, 들어올 예정이고요. 대강 로제비앙이 이제 분양한다고, 어, 계속 이제 빌드업 하고 있는데, 어, 몇 달 안에는 할 것 같습니다. 대강 로제비앙 모아엘가도, 어, 지금 그 분양을 준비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사월 달이니까 아마 사월 달, 오월 달 중에는, 어, 모델하우스를 오픈하지 않을까 좀 예상을 해봅니다. 아, 도로 건설을 위해서 저 측량하는 모습을 멀리서 볼 수가 있네요. 네, 평택 브레인시티, 어, 앞으로 많은 관심을 모을 것 같은데, 어, 이 토지의 매매 관심 있는 분들, 어, 그래도 아파트 분양이 있으면 제 분양 소식도 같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한 오, 육 년 지나면 여기도 많이 변할 것 같아요. 네, 감사합니다.